자, 이십이 번, 이십삼 번 하겠습니다. 이십이 번 <clears throat> x 대 y가 삼 대 일이고 y 대 z가 이 대 삼이랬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내항의 곱, 외항의 곱에서 x가 삼 와이가 됨을 알 수 있네. 얘는 삼 와이가, 삼 와이가 이 제트다인 것을 알 수 있다. 됐어. 이 관계를 나중에 어, 식을 정리하고 나서 대입을 하면 예, 답이 나오겠죠. 어, 보니까 지금 이놈을 여기다가 곱하려고 하는데 앞에 사가 있다는 거죠. 사 곱하기 사. 그래서 식을 이렇게 고쳐버립시다. 분자, 그 개수를 사를 지워버리고 사, 이, 팔, 사, 오, 이십, 얘는 육분의 사 이렇게. 그래야 안 헷갈리겠죠. 그 다음 얘가 곱하기가 되면서 얘가 곱하기 되면서 x, y, z 제곱분의 삼이 되거든. 그래서 이것들을 쭉 한 번씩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네. 맞죠? 자, 이거와 얘를 곱할 겁니다. 보면 삼이 약분되는 게 보인다, 그지? 삼이 약분될 거고, 그리고 분자는 팔 하나 남겠네. 숫자 계수는 팔 됐고, x가 분자에 저 하나 남고, y는 약분되고, z가 분모에 하나 남겠습니다. 이런 관계식이 되겠다. 됐지? 다음 이거 봅시다. 삼 또 약분돼서 이게 사가 될 거고, 사분의 이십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 분자 오, x 약분되고 y 분자 하나 남고 z의 분모가 하나 남겠다. 다음 이거랑 이거 볼 겁니다. 이게 약분돼서 이가 되고, 맞지? 이분의 사는 이죠. 분자 이가 남고 x, y, z 제곱이 모두 약분되네. 이렇게 되네. 됐어요? 자, 여기서 어 이제 이거는 뭐 음, z분해가 나왔으니까 모든 식들을 z로 표현합시다. 자, 이게 이제트가 되는 거죠. 삼 와이가 이제트이기 때문에 x는 이제트네. 여기에 이제트를 넣어주자. 이제트를. 그래서 얘가 약분되고 이, 팔이 십육 되네. 십육. 그리고 y가 있잖아. y가 삼분의 이제트야. 그래서 얘를 어떻게 처리하죠? 여기 삼분의 이제트를 넣으면 z 약분되는 게 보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 이십 되고 플러스 이죠. 십팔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정답이겠습니다. 십팔은 삼분의 오십사죠. 오, 삼, 팔, 이십사, 삼, 일, 삼 빼기 십이니까 삼분의 사십사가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십이 번 용기 A에는 A 퍼센트, B에는 B 퍼센트의 소금물이 각각 팔백 그램씩 들어있다.
예. A에 들어있는 소금물의 반을 B에 넣은, 넣어 잘 섞은 후 다시 B에 들어있는 소금물의 반을 A에 넣어 잘 섞었더니 A는 십이 퍼센트, B는 뭐 팔 퍼센트 소금이 되더라. A, B를 구하여라. 자, 소금물 문제는 교육과정에서 제외되었지만 이렇게 시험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풀어야죠? 비커를 그리면서, 맞지? A 퍼센트 그리고 B 퍼센트 이런 소금물이 양이 몰라서 어, X그램, Y그램 합시다. 그랬더니 이게 팔백 그램이었습니다. 아, 각각 팔백 그램 있구나. 이 퍼센트, 얘가 팔백 그램 있고 얘도 팔백 그램 있는 거야. 이렇게 용기 A에는 이게 A 용기고 이게 B 용기야. 근데 A에 들어있는 소금물의 반을 B에 넣어 잘 섞은 후 그랬습니다. 자, 잘 섞은 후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이 상황이 어, A는 지금 물이 팔백 있었는데 A 상태는 팔백 있었는데 그냥 반이 빠진 거예요. 그죠? 농도는 변함이 없잖아. A가 있었는데 반이 빠져서 사백이 되는 거고, B가 문제인데 B는 어, 팔백에 B가 있었는데 저기서 건너왔단 말이야. 사백에 A가 건너와서 천이백에 뭐가 되겠죠. 이렇게. 맞지? 이런 상황이야. 그런데 다시 이제는 한 번 더 거치면, 그죠? 한 번 더 거치면 이 A가 있잖아. 원래 있던 사백에 A가 있었는데 저기에 이쪽에 있잖아. 어, 반이, 그죠? B에 들어있는 소금의 반을 또 다시 A에 넣기 때문에 이쪽에 반이 넘어가더란 말이야. 그러면 이쪽은 육백이 되겠죠. 반이 넘어 건너가니까 육백인데 얘의 농도를 알아. 팔 퍼센트라고 되어 있어. 아, 여기 팔이구나. 여기 건너간 것도 육백에 팔이 건너간 거죠. 팔 퍼센트가. 그렇게 되니까 이 농도가 십이 퍼센트 되더란 말이야. 양, 양은 천이 되겠지. 이런 상황이네. 알겠습니까? 자, 이런 상황을 이제, 어, 식으로 표현해서, 수식으로 표현해서 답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자, 여기, 여기 팔 들어가죠. 예. 농도. 농도는 이거를 소금의, 소금의 양이 변화가 없기 때문에 팔백 곱하기 백분의 B 이런 식이잖아. 소금의 양이. 그거에 이제 요거를 팔백을 다 이렇게 약분할 수 있으면 해버리고, 이거 두 개 곱하는 게 낫죠. 팔 비 플러스 사 에이는 팔 곱하기 십이가 구십육이다. 이런 식으로 하나 찾을 수 있고, 이쪽에서는 마찬가지 백을 나눠주고 사에 플러스 육, 팔, 사십팔이 십 곱하기 이십에서 백이십이 된다. 이 식을 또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찾을 수 있거든. 이 식에서 A를 쉽게 구하고 이항하면 끝자리가 이고 일 되니까 칠십이. 그래서 A는 얼마 되죠? 사, 일은 사, 사, 팔, 삼십이, 십팔이 되고, 어, A가 십팔이면 이게 사, 팔, 삼십이에 사, 일은 사, 칠십이, 어, 이 사이였구나. 칠십이가 되고 팔 비가 구십육에서 칠십이를 빼면 예, 이십사가 되죠. 그래서 B는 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 A 십팔 퍼센트, B 삼 퍼센트를 더하여라. 그래서 답은 이십일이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수고했습니다.